아무래도 저희 의회 자체가 의원과 공무원분들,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한테 약간의 수직적인 관계가 남아 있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는 수직적인 관계보다는 수평적인 관계를 통해서 이제 좀 더 원만하게 일을 해결하고 어, 현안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일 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음, 민원 처리 담당 공무원들의 처우 개선에 대한 조례였어요. 근데 이제 그 안에 원래 있었던 조례지만 청원경찰 분들에 대한 게 빠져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민원인 분들과 가장 가까이 먼저 대하는 분들이 청원경찰 분들이시잖아요. 그리고 그분들이 또 저희 부천 시민이시기도 하고요. 더군다나 청원경찰뿐만 아니라 그냥 길에서 이제 일하시는 환경미화원 분들도 계시고 공무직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모두 시민이라고 생각하고 그분들에 대한 처우 개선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조례를 발의한 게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. 사실 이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삼십칠 개 동이 되는데 그 안에서 이제 시민분들과 저희가 어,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원만하게 모두가 만족은 못하겠지만 최대한의 만족을 하면서 어, 불편함을 겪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는 <laughs> 고민을 하고 있어요.